카드로 보는 21세기 주역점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21세기 주역점은 제가 만든 것이 아닙니다. 2500년 이상 역술사들이 숨겨놓고 활용하던 비전을 편집해서 금방 점칠 수 있도록 만들고 카드를 첨부시킨 것 뿐입니다. 5분 전후의 예습 영상 8편만 유튜브에서 시청하시면 누구나 1분 이내 오늘의 문제에 관해서 점칠 수 있습니다. 카드로 보는 21세기 주역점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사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clears throat> 한 달 반 전에 사망한 수잔 보이츠키의 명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수잔 보이츠키는 유튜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유튜브의 사장을 6년을 한 사람입니다. 56세로 사망했는데 아마 47세인가에 유튜브 사장이 돼가 CEO가 돼가지고 6년 이상 하다가 은퇴를 한 사람입니다. 돈도 많고 또 사회적으로 대단히 저명한 분입니다. 이분은 하버드 대학을 나왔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데에서 또 석사학위 <clears throat> 여러 가지 공부를 하신 분인데, 캘리포니아의 산타클라라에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어머니가 유태인이고 아버지는 폴란드계의 물리학 교수입니다. 그러니까 집안 자체가 대단히 머리가 좋은 집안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폐암 등 합병증으로 사망했습니다. 이분은 결혼해서 자녀를 5이나 낳았습니다. 참 바빴을 것입니다. 하버드에서 공부하고 다른 데서 또한 석사학위를 공부를 하고 경영대학원 또 공부를 하고 자식을 5 낳고 유튜브에서 사장을 하고 엄청 활동했던 사람입니다. 자, 이번에 명식 한번 보겠습니다. 무신, 무오, 병자, 계사. 이 사람은 지금 양인격입니다. 5월에 태어난 병화라 등령에다가 양인, 거다가 월주가 무오일주라 부모들도 대단히 <clears throat> 활동적이고 강하게 살았을 것입니다. 이 사주의 명주가 수잔 보이스키, 68년 7월 5일생인데 지금 8월 9일 날 죽었으니까 향년 56세. 이 사주는 양인격, 부모 자리가 있는 월주는 양인 월주, 대단히 훌륭합니다. 그러다가 시주가 계사라서 또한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런데 왜 일찍 죽었을까요? 이 사주의 구성을 한번 보면 무신, 계, 무오, 계사, 병자, 계사. 인생의 전반부는 토, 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단히 열정적으로 활동했겠지요. 그러나 인생의 후반부는 병자 계사인데 시주 시간에 있는 계수가 자수의 뿌리를 가지고 있으니 수가 더 강했지 않나 하는 생각. 수는 화보다 더 강하진 못해도 뿌리를 가지고 있는 단단한 명식을 가지고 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좋은 직업을 가지고 훌륭한 사회적인 포스트를 가졌으니 바로 정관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어쨌든 이 사주의 명식은 양인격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사주의 원국을 보면 식생재가 되는데 식생재가 될 때 재가 조금 약해집니다.
식상유기는 병화에서 무토로도 괜찮고 무토에서 신금으로 가는 식생재가 되기는 되는데 어쩐지 재성이 약해진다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신금이 계수와 자수의 재생관이 되기는 하는데 거리가 떨어져 있다. 좋은 직업을 가지고 튼튼한 직업을 가졌는데 나의 재성의 힘이 다 빠져버리고 재성의 힘이 없어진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관성은 계수와 자수가 있으니 말년까지 좋은 직장 생활을 가지고 회사 사장도 하고 튼튼하게 살았을 것입니다만 관인 상생이 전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관인 상생이 되어야 말년에 오래 살 수 있습니다. 어디에도 원국 지장간에는 인성이 보이지 않습니다. 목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운에서는 어떤가? 운에서는 사공대운까지는 목이 바로 갑인, 을묘 갑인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원국이 목이 없는 모습이지만 삼공대운, 사공대운까지는 대운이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으로 관인상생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었지만 불행하게도 만 50이 넘어가고 나서부터는 목이 딱 끊겨버렸습니다. 50 넘어서 관인상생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회적인 직위와 포스트는 취했지만 내 건강이나 무엇이 무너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2024년 8월 9일 사망인데 8월 9일이 바로 갑진년 병신월입니다. 아, 갑목이 왔으니까 되지 않겠나? 병화가 와서 일간과 비견급제니까 되지 않겠나? 도움이 있는 것 같지만 천간의 경우는 정신적인 모습이요, 지지의 경우는 현실적인 모습이라. 지지가 안 그래도 오공대운의 계축이라서 축축해지는 모습인데 2024년에 갑진의 진, 병신의 신, 진년의 신월이 오니 신자직 수국삼합이 되어버립니다.
오공대운의 계축이 돼서 전부 사주가 점점 축축해져서 건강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호르몬 계통, 이 순환계의 아랫부분 계통, 이렇게 문제가 생기니까 아마 병화인 심장이나 폐도 결코 좋았지 않았으리라고 생각됩니다. 한 3년 전에 유튜브 사장을 그만둔 게 그런 건강 때문에 그만두었겠구나 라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2024년이 되다 보니 바로 진과 신이 오니 신자진 수국이요 날까지 신해의 해일이 됩니다. 이 일구는 우리가 볼 수가 없습니다. 이걸 보면 판단을 잘못하기도 하고 하루에 그걸 가지고 이 폐암 합병증으로 죽었다고 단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밑에 물이 가득 찬 상태가 되어버려서 태양은 더 이상 존재할 수 없는 모습이 됩니다. 초년, 청년, 장년기에 양인격으로 오화을을 가져서 튼튼했지만 장년 이후의 모습은 대단히 약해져 버린 모습이 바로 수잔 보이츠키의 모습입니다. 수잔이라고 하기도 하고 수전이라고 미국에서는 발음하기도 하는 모양입니다. 명복을 빕니다.